그러니까 바이러스는 죽일 수가 없어요. 왜 죽일 수 없냐면 생명이 아니니까. 결국에 우리가 올 수 있는 구멍을 얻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한 길들이 있어요.
Round 1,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정말 이 생태계라는 게 하나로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자연의 한 부분이라도 망가지면 다 위험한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많은 종들을 연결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아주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자, 과학을 쉽게 풀어주시는 이정모 국립과천과학관 관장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전체 생태계로 보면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잘 모르는 거 미생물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면 지구의 중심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네.
어떨까요?
미생물들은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름도 그렇잖아요. 미생물.
<laughs> 네.
작은 작은 생물이잖아요.
네.
하찮은 생물인데 생명이 제일 처음 생기게 되는 근원이에요. 지구에 그러니까 생명이 바다에 살잖아요. 이게 바다가 이게 혜성에서 왔습니다. 혜성에 부딪히면서 지금 바다를 줬어요. 근데 혜성에는 그러니까 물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생명의 분자들도 있었죠. 그렇다고 뭐 DNA, RNA, 단백질 같이 커다란 게 아니라 아미노산, 메탄, 뭐 암모니아 작은 게 있었어요. 근데 지구는 계속 살아있는 곳이어가지고 밑에서 에너지가 계속 올라오면 땅속에서 바닷속 깊은 열수 분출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나오고 그 에너지로 작은 분자들이 이어져서 커다란 RNA 같은 분자가 됐고 RNA가 기름주머니에 갇혀지면서 첫 번째 생명체가 된 거죠. 약 38억 년 전입니다. 그 미생물부터 그 진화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 사람이 진화가 됐죠.
이 미생물이라는 게 정확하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요. 미생물이라는 건 어떻게 좀 구별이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안 보이면, 맨눈으로 안 보이면 사실 미생물이에요. 그러니까 미생물 자체는 작은 생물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네.
일단 보통은 이제 박테리아죠.
네.
박테리아가 한 개의 세포로 되어 있는 거. 그걸 이제 보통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람도 세포로 되어 있고 박테리아도 세포가 되어 있는데 사람은 우리 몸 안에 세포 안에 방들이 많아요. 그다음에 그 뭐 미토콘드리아라는 방도 있고 그다음에 핵이라는 방도 있어서 그 핵 안에 뭐 DNA도 들어있고 막 그러죠. 근데 박테리아는 단순해요. 이렇게 방이 하나예요. 한 방 하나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한 개의 방이 박테리아란다면 아파트 단지가 그 사람 같은 고등생물이겠죠.
네.
그러니까 세포 하나로 되어 있는 게 뭐 쉽게 생각하면 박테리아 같은 게 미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바이러스하고 박테리아를 좀 구별하시게 됐을 것 같은데, 바이러스 그리고 박테리아 뭐 이런 미생물들도 종류가 많단 말이죠.
네. 네.
어떻게 이게 구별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일단 바이러스는 미생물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게 좀 모호한데 생물이라고 하면 자기 스스로 뭔가 조절을 하고 영양을 섭취하고 생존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려면 여러 가지 생존의 조건에 단백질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바이러스는 오히려 딱 두 가지만 갖고 있어요. 껍데기를 이루는 단백질 껍데기와 그 안에 유전체만 갖고 있는 거예요. DNA나 RNA나.
그러니까 보통 세포들은 껍데기가 지방이에요. 기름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바이러스는 껍데기가 단백질 껍데기 있고 그 안에 유전자만 갖고 있어요. 그 유전자를 넣어주면 자기 혼자 못 살고 세포 안에 들어와서 세포에 있는 여러 가지 장치를 이용해서 그 유전자를 막 만들어요. 껍데기를 만들어 다 조립해서 뚫고 나오게 됩니다. 바이러스는 지금 생물학의 기준으로 치면 생물이 아닌 거예요. 아예. 생물이 아니고 어떤 복잡한 입자예요. 바이러스는 죽일 수가 없어요. 왜 죽일 수 없냐면 생명이 아니니까.
네. 살아있질 않으니까 죽일 수 없는 건가요?
생명이 계속 죽여야 되는데 나사의 이제 우주 생물학자들, 그 사람들은 이제 너무 복잡하니까 바이러스도 이제 생명을 쳐주자.
그렇죠.
다른 생명과 다른.
네.
근데 저도 그래야 된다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나 설명하기 어려워요. 생명도 아닌데 뭐 기계야? 근데 뭔데 우리 와서 이렇게 괴롭히는데.
네.
하지만 그러니까 바이러스는 다른 생명들과는 다른 미생물들과는 달리 자기 혼자 독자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꼭 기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러스는 커다랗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오.
식물성 바이러스, 동물성 바이러스, 세균성 바이러스인 거예요. 숙주에 따라서. 그러니까 만약에 박종훈 기자님께서 감기에 걸렸다.
네.
그럼 그 바이러스는 식물성, 세균성, 동물성, 무슨 성 바이러스일까요?
동물성 바이러스인가요, 그러면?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내가 혹시 세균성 바이러스라고 할까봐 말하면 돼.
<laughs> 네. 네.
그럼 내가 세균이냐 이런 거죠.
네. 네.
동물성 바이러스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구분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금해지는 건 이 지구의 탄생 이후에 생명체가 처음 생겼을 때 바이러스가 더 작고 더 미세하고 이러다 보니 그럼 바이러스부터 생겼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뭔가에 기생을 해야 되니까 뭐가 먼저 생겼고 지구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이제 좀 순서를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당연히 박테리아가 먼저 생겼죠.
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 당연히 닭이 먼저 생겼겠죠. 그리고 아니, 예, 그러니까 당연히 세포들이 있었고 거기에 나중에 기생하는 게 생겼겠죠.
그래야 기생할 수 있는 게 생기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그 박테리아 같은 세포 있잖아. 이 박테리아 중에 많은 것들은 산소가 없는 환경에 살아요. 근데 또 산소가 있는 환경에 사는 또 다른 박테리아들도 있었어요.
네.
근데 산소를 사용하면 산소를 사용하지 않는 거 17배 정도 에너지 효율이 좋아요. 이 산소를 사용할 박테리아가 에너지 독도 해결해주고 그랬죠. 근데 어느 날 얘가 딱 삼켜버렸어요. 그냥 자기 안에 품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박테리아는 이 큰 박테리아한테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또 여기서 또 딴 것들 좀 양분을 받고 이런 식이 된 거죠.
네.
그게 그 미토콘드리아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생물책에 보면 세포 안에 뭐 미토콘드리아 몇 개씩 있잖아요. 근데 사실 수백 개씩 있어요, 세포 안에다.
네.
근데 걔네들은 독자적인 유전자를 갖고 살고 있죠. 점점 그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같은 이제 다세포 생물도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복잡한 생명들이 생기게 됐죠. 그러니까 그 와중에 그 박테리아도 있고 식물도 있고 동물도 있는 환경에 식물성 바이러스, 동물성 바이러스, 그 다음에 뭐 세균성 바이러스가 있겠죠.
이 박테리아가 지금까지 그렇게 오랫동안 지구상에 있었다는 건 우리 지구의 환경 자체에도 영향을 미치고 막 서로 주고받은 게 그동안 엄청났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어떤 변화를 우리한테 계속해서 가져왔을까요, 그러면?
우리의 주변의 환경들 있잖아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왜 누구 죽으면 썩어 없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시체가 계속 쌓이면 방법이 없잖아요.
네.
누군가 썩게 해줘야 되는데 썩게 해주는 게 바로 박테리아입니다. 근데 산소가 있는 환경에서 활동하는 박테리아는 그 생명을 결국엔 이산화탄소로 만들어져요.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활동하는 박테리아는 그걸 이제 메탄으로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땅속 깊은 곳에 죽거나 바닷속 깊은 곳에 죽으면 이제 메탄이 돼서 물 분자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메탄 hydrate 형태로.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메탄이 아주 많이 나온 곳이 있어요. 논입니다. 논은 물에 잠겨 있잖아요.
아, 예.
물에 잠겨 있다 보니까 그 속으로는 산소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흙 속에는. 거기도 무수히 많은 유기물 생명체들이 썩으면 어떻게 해서 다 메탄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메탄의 4분의 1, 5분의 1 정도가 논에서 발생해요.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하지만 우리는 되게 왜 농민은 어렵기도 하고 또 쌀은 중요하고 그러니까 말 잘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논의 메탄도 우리가 이야기할 때가 됐어요. 왜냐면 기후위기가 너무나 심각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방법은 있습니다. 물을 자꾸 빼는 거예요. 물을 호흡을 하게 해주고 또 넣었다 뺐다 하고. 근데 그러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물이 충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민이 물을 쫙 뺐어요. 그래서 호흡을 하게 합니다. 근데 그러면 물로 쭉 뺐는데 물이 없으면 안 되죠. 그러려면 우리 기후 조건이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기온이 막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물 수급에 불안감이 생기고 물 수급에 불안감이 생기면 논에서 물을 빼기가 되게 어려워지죠. 그 메탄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이제 기후위기랑 연결되어 있어요.
이 박테리아 문제가 그럼 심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1편에서 우리가 이상기후 문제를 다뤄봤습니다만 사실 공업에서 나오는 그런 메탄이나 이산화탄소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이제 가축을 키울 때도 메탄이 나오고 그게 전부 다 박테리아랑 연관이 돼 있는 거겠죠.
예. 예.
그럼 농업에서 심지어 논까지라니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이런 어떤 진짜 기초적인 일조차도 지구온난화를 만드는 원인이 된다면 심각할 것 같은데요.
예. 예.
또 반대쪽으로는 에너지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메탄 이런 거 문제가 그럼 다 이렇게 산업을 얘기해요. 아, 공장이 뭐 산업이 문제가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 메탄 발생의 절반 이상은 목축에서 와요.
<laughs> 이거 참 골치 아픈데요. 이거 먹고 살아야 되는데.
소.
네.
그다음에 그 4분의 1은 석탄 화력 발전소, 4분의 1 정도가 또 그냥 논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저는 25년 전부터 채식주의자예요. 근데 어저께도 고기를 먹었고 오늘도 고기를 먹을 예정이에요.
아, 잠깐만요.
<laughs> 예, 채식주의자예요.
채식주의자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지금? 네. 네. 채식주의는 주의다. 네.
이념을 주의자인데 몸이 계속 고기를 원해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다. 그러니까 25년 때 내가 도덕적으로 얼마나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 살았겠어요.
네.
근데 그래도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기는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결할 게 아니라 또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겠다. 메탄이 가장 중요한 게 목축이니까. 올해 5월 4일자 네이처의 논문에 이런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육식을 20% 줄이면 산림 벌채와 이산화탄소 배출을 50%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육식 어떻게 20% 줄일 거냐? 그 과학자들이 제안하는 게 배양육입니다. 콩고기 말고 그러니까 세포를 키워서 만드는 소고기인 거예요. 지금 사실 우리가 좋아하는 소고기는 다 아픈 소고기예요. 왜냐면 우리 마블링 이야기잖아요. 마블링 뭡니까? 고기 속에 지방이 막 박혀 있는 거예요.
그 고기, 그 소들은 다 지방간 생겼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기 속에 지방이 막 박혀 있을 정도니 혈관, 심장이 어떻겠어요?
정말. 네. 와.
최대한 아프게 해서 먹는 거 약간 미안한 거예요. 근데 배양육을 하게 되면 사실은 전혀 소를 괴롭힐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가격이 비쌌어요. 10년 전에 한 3억 원쯤 했습니다. 뭐 좀 햄버거 하나를 먹으려면 햄버거 패티 하나가 3억이에요.
햄버거 하나 사 먹어. <laughs> 네.
그런데 그게 몇 년 전에는 한 5만 원까지 떨어져요. 예.
오, 네. 이제 점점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가격으로 내려오고 있네요.
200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한 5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한 5년만 지나면 3천 원 정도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그 정도 되면 우리는 굳이 소를 키우지 않고 들어 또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으면서도 소고기를 먹을 수 있겠죠.
오.
과학과 기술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잖아요. 너네 빠져가 아니라 문제도 과학과 기술을 발전하면서 생겼지만 이 문제를 해결한 것도 과학과 기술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데 투자하고 조금 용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에 좀 흥미로운 기사들을 많이 보는데 박테리아로 뭔가 석유를 정화해주는 뭐 오염물질을 없애기도 하고 바이러스로 전기를 만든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뭔가 이제 뭐 바이러스나 뭐 이렇게 미생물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진짜 생기는 건지 궁금해지는데 또 이게 통제 못하면 맨날 영화에 우리 인간을 위협하는 그런 걸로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미생물이나 바이러스를 활용해서 뭔가 우리 인류의 생존과 또 앞으로 뭐 번영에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같이 공존이 가능한 건지 어떻게 보시나요?
예. 우리는 뭐 공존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바이러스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좋은 박테리아 있죠. 좋은 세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근데 아무리 따져봐도 바이러스는 좋은 걸 못 찾겠어요.
네, 네. 아, 정말요?
뭔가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해봤는데, 예, 거기다 곤충도, 저 곤충도 사랑하거든요.
<laughs> 네. 네. 코로나 진짜 <laughs> 치가 떨리죠, 우리 모두.
막 사랑하지만 모기한테만큼은 정말 긍정적인 찾지 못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사회동포주의는 아닌 것 같아요. 박테리아를 이용해서 우리 여러 가지 뭐 환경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에너지 문제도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생물학적으로 복잡하게 하는 거 말고도요, 세상에는 바람, 햇빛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근데 굳이 이걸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어차피 생기니까 이걸 잘 조정해서 이제 메탄도 쓰고 그래야죠.
어. 네. 네.
근데 굳이 막 널려 있는 햇빛과 그 바람을 놔두고선 여기에 막 매달릴 필요는 없죠.
네.
딴 거 하다 보면 뭐 이런 거 나오니까 괜히 방치하지 말고 이거라도 조금이라도 더 쓰자.
네. 네.
그 화장실에 그 온기도 쓰고, 내가 며칠 산청에 다녀왔어요.
네.
거기 전 그 생태적인 집을 짓고 사는 집을 봤더니 재밌더라고요. 집 앞에서 연못인데 연못에서 열이 나와서 그것도 또 그걸로 약간의 그 집 데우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고민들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laughs> 별 효과는 크지 않더라고요. <laughs> 아까 제가 근데 거기서 내가 보기엔 그냥 태양광 붙이면 그거보다 몇 배가 나오는데 근데 왜 이렇게 힘든 길로 하실까?
네.
그러니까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우리는 확실한 길들이 있어요.
네. 네.
지금 왜냐면 우리 너무 바빠요.
어.
시간이 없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생물 이용해가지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한 100년쯤 있으면, 한 50년쯤 있으면 이 길로도 한번 가볼 텐데 우리가 10년도 안 남은 시기에 여기에 매진할 수는 없다. 이것도 부산물로 하자. 매진할 부분들은 이미 갖고 있는 수단 갖고 좀 밀어붙일 필요가 있죠.
네. 박테리아나 뭐 이런 걸 활용하는 측면에서 이건 괜찮은지 걱정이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호주에서 토끼 때문에 호주가 거의 그냥 진짜 생태계가 다 붕괴됐을 때 토끼 한 20마리로 진짜 호주 전역이 다 토끼촌이 됐잖아요.
예. 예. 예.
겁났던 게 박테리아를 이용해서 호주를 전멸시키려고 그랬다가 거꾸로 그 박테리아의 강한 품종의 토끼만 살아남아서 또 다시 <laughs> 이제 다시 토끼가 번성하고 이런 과정에서 제가 이제 걱정이 되는 건 이런 우리가 유전자 조작을 한 박테리아를 밖으로 내보냈을 때 우리를 위협하거나 그럴 가능성은 없을까요?
예. 예. 예.
이 방식으로 이용하던데요.
있죠, 있죠. 그래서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한 예가 한 번도 없어요. 있죠.
아직까지 성공한 적이 없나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생물학적인 뭘 사용해 가지고 없는 걸 막 갖다 그 지역에 없는 걸 갖다 넣어서 성공한 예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네가 옮겨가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쉽지 않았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배스니 이런 거 되게 많죠. 처음에 이거 먹겠다고.
네.
아, 우리나라 붕어 그렇게 많은데 굳이 배스 잡아다가 뭐 하려다가 지금은 이제 뭐 어쩔지도 모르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반대로 미국에도 또 우리가 또 많이 갖고 가가지고 미국도 난리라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 물고기 갖고 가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자기네 거 있는 거 갖고 외국에서 올 때는 죽여서 다 얼려가지고 후라이팬에 올리면 되게끔만 갖고 와야지 살아있는 채를 갖고 와서 놔주고 그러지 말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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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이 방법 자체가 좀 <laughs> 겁나는 게 많군요.
<laughs>
자, 이제 궁금한 것 또 하나는 이제 코로나로 우리가 <laughs> 계속해서 지금 몇 년째 고통을 받다 보니까 우리 인류와 바이러스의 이 싸움은 진짜로 해법이 없는 건가요?
예.
바이러스라는 건 이게 뭐 생물이냐 생물이 아니냐 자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가 정말 끝까지 통제를 못할 건지 그래도 언젠가는 좀 방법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해지네요.
있죠. 당연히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천연두 해결됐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왜 해결? 다 백신을 맞으니까. 그러니까 바이러스는 숙주가 있어야 돼요. 기생을 해야 돼요. 누구한테 들어가서 혼자는 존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갈 것이 없으면 사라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백신을 맞는다면, 아, 지금 백신 맞아도 뭐 바이러스 걸린데 뭘. 그게 어떻게 그러냐면, 모든 이 백신의 바이러스를 완전히 차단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다 백신을 맞았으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지금 백신을 안 맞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활개를 치는 거예요. 만약에 사람들이 다 맞았다면 활개를 칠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슬그머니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바이러스도 그렇게 왔거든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지독한 놈이죠. 3년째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네.
근데 결국에 우리가 올 수 있는 구멍을 얻게 해주면 돼요. 구멍을 옛날에는 백신 만들려면 최소 10년, 뭐 20년, 30년 걸렸습니다. 이하선염 볼거리만 딱 4년 걸렸던 거예요. 근데 처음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만 1년 내에 몇 가지가 나왔잖아요. 그만큼 과학이 발전했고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거예요. 협력과 책임입니다. 내가 스스로 마스크 쓰고 잘하고 백신은 좀 최대한 맞아나가고 그 다음에 이것들이 전 세계에서 공유가 되고 거리 두기하고도 살 수 있게끔 자원을 분배해 줘야 되는 거죠. 옛날 같으면 그 마을만 초토화 됐어요. 이동이 없었으니까. 지금은 하루면 전 세계가 돌아가죠. 이동이 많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보면 더 그 안에 사람들이 더 협력을 해가지고 적당한 거리두기 속에 살아남아야 됩니다. 앞으로 이런 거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코로나 같은 게. 하지만 우리의 경험이 있어서 다 좀 더 효율적으로 잘 해나갈 겁니다.
기후변화하고 최근에 이런 어떤 코로나하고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혹시 기후변화와 이런 박테리아 또는 바이러스의 활동하고도 연관이 있나요?
예.
아니면 없나요? 어떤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요새 제일 좋은 답은 이제 막 연관 있어요. 연관 있어야 제일 좋은 답입니다.
아,
그럼 모든 사람이 공감해줘요.
네. <laughs> 네.
<laughs> 모든 사람이 좋아요. 그러면 써먹기 좋아. 이거 봐, 우리 기후위기 때문에 이거 코로나가 생기잖아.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기후위기 조심해야지. 이게 설득하기도 좋고 공감받기도 좋지만 사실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그러니까 이래서 이렇다고 하기에는 잘 몰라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다고 설명할 수 있는 방법도 많지만 아닐 것 같은 방법도 많거든요.
네.
굳이 그러지 않아도 바이러스의 막 때문에 무서움을 강조하지 않아도 우리 기후위기는 충분히 중요한 문제인 거죠. 굳이 아인슈타인의 권위를 빌리지 않더라도 꿀벌은 충분히 중요한 존재이듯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중요한 문제인데 괜히 저거 해서 그러면 기후위기 해결 안 되면은 바이러스 뭐 상관없어, 이거 아니잖아요. 각각의 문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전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바이러스와 그리고 박테리아, 또 미생물까지 이렇게 해서 지평을 넓히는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과학을 쉽게 풀어주시는 이정모 국립과천과학관 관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ound 1, fight.